안녕하세요. 와.
이거 입고 이번에 유럽 갔다 왔는데 꽤 이뻤어.
오. 이거 완전 지영대님 스타일 아니냐고 제가.
두 개야.
진짜요?
대박.
너무 예쁜데요?
음, 그러면
<laughs>
남들처럼 할까? 이거 미니 거 해.
그래요. 여기는 내 세상인데. 먹어구만.
그다음에.
라면 안 돼, 태영아. 평일에 라면 참기로 했잖아.
제일 같은 거?
예.
빨간 거 이거 걸렸어요.
어, 여기 있어요, 사장. 이거 같아, 이거.
어디요? 어, 어.
아, 요거. 아니, 아니, 그 앞에 거요. <laughs> 반팔 티셔츠.
어디요?
글씨 써져 있는 요거.
예, 예, 예.
<laughs>
잘 확인해서 드릴게요. 이거
맞아요. 그거, 그거.
여기서 빠졌을 거지. 예, 예.
아, 맞아. 야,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예.
얼마죠? 이거는 근데 왜 있어요, 사장님?
우리 애기, 예, 예.
애기 손녀? 아, <laughs> 손자.
혼자, 혼자.
여기 사탕 좀 채워줘야겠다. 제가 다음에 오면. <laughs> 오십 초야? 에이.
아,
일 인분 먹어야 돼, 이거.
아, 그니까는 먹고 싶으니까 맛만 보자는 거지.
그래.
맛있겠다.
쓸려갖고.
네.
일단 알았어요. 해볼게, 내가.
이거 갖고 왔어요, 사장님.
응.
넣어드리려고.
제, 응.
<laughs> 어, 너.
이거, 이거는 뺄 수 있으려나, 이게? 안 집, 음, 일단은 넣어놔요, 그래도.
아, 너무 커요? 아, <laughs> 손으로 집어먹으면 되니까.
예. 네, 고마워요.
네. 그러면 뭐, 어, 내일 목요일, 금요일 올까요?
예.
아니면 다음 주에 올까요?
좀, 그래, 아무 때나 오시오, 아무 때나.
아, 네. 가기 싫어.
아, 소름이야.
네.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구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이에요.
오늘 신분증 가지고 오셨어요?
주먹 쥐어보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네.
첫 잔만 소맥 먹을까? 재밌어.
수영? 나 진짜 배우고 싶어, 근데.
어. 진짜 나 물 싫어하는데 내가 이 정도면은 현지가 놀래잖아.
그러니까 너 하루 만에 재밌다 그랬잖아.
어, 재밌어.
아.
자, 카스 두 개 너네 거.
아,
<laughs> 또 맞죠?
음.
비슷했어?
한국 몸에 안 좋은.
야.
어우.
오, 오잉?
<laughs> 떨어지든 말든.
어, 이렇게 오늘 왜 그러죠?
정신이 없. <laughs> 홍팡팡 쇼롱샤.
잘하네.
어머님들은 모두의 어머님.
아.
와.
이미 꽃백인데?
나 이 사람 봤는데 저기 중국 저기 쓰촨성에서.
봐봐. 그 불법 루트로 보면 되잖아.
밑에는 안 보여줘요?
이, 이 끝이야.
아, 까비.
누구야? 나 처음 보는데?
얘가 김동현 그 팀하고 같이 했던 애일걸?
음. <laughs> 잘 사네, 조한진.
응. 열심히 살아.
행복하네.
야, 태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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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온다고 했어?
태영아, 여기 머리 너무 빨리 잡았는데?
아비도 체리 엄청 좋아하는데. 체리 너무 맛있지?
네.
그치. 딸 하나 낳고 싶다.
딸 낳으면 좋겠다, 근데.
이모, 이게 아빠 부르는 거야.
아, 아빠 어떻게 생겼어요?
어때?
아빠 어떻게 생겼네?
애기 아빠 보여줘. 아빠야, 아빠. 우리 애기.
근데 엄,
야, 어떡해? 아, 태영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아, 머리야.
둘, 셋, 넷, 다. 다섯 번 먹었어, 지금.
야, 목로집이야.
난 뭐 먹지 그죠?
그럼 나 코, 나 여기 할게.
뭐 단판이에요? 지금 이 대 일이에요?
삼세판.
삼 대 반?
어.
오케이. 아,
가위가위보!
일 대 영?
가위가위보!
일 대 일?
일 대 일.
가위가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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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낼 거예요? 나 뭐 낼 거예요?
난 주먹을 대야지.
주먹 낼 거예요?
아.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오! 남자다이? <laughs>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됐어.
가위가위보!
가자. 이거 가자. 자유부인.
이 세상 다 낼 거야! 여기 딱 환진이가 앉았어야 되는데. 열,
짠!
짠! 짠이 해야 돼. 잔잔잔 짠이 해야 돼. 뭐 해야 돼?
잘 자요.
우리 또 먹었던 거야, 사랑아.
아, 오이 새끼. 얘 최오이야, 이제.
<laughs> 좋아하면 새끼부터 남편 새끼. 오이 새끼. 맛있겠다.
자, 지금 시사모구이를 시켰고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조이야 윙크 윙크. 우리 이현이 아니야.
이현아, 이현아 윙크.
<laughs> 짠이.
짠.
난 근데 스리를 만나고 싶어.
아니, 아니 누나 감당 안 돼요 진짜로.
근데 스리는 술을 못 먹어.
얘랑?
술을 못 먹어.
얘, 얘 술 못 먹어.
진짜? 어.
얘 술을 못 먹어.
근데 왜 여기 온 거야, 너랑? 이 국뽕이 술 취한 뽕이어가지고 괜찮다. 야, 근데 너는 왜 맨날 스리한테 얻어맞아? 언제, 언제쯤?
진짜로. 힘, 힘슬빛, 힘슬빛.
약간 너는 언제가 제일 사랑스러워, 둘이? 자, 서로 얘기해, 얘기해보는 거야.
자리!
짜니! 야, 한마디씩 해봐. 바이. 어이자. 먹을래? 왜 찍는 거야?
카페 가봐 빨리. 쯧쯧.
왜 짜냐? 왜 짜냐? 콜드브루로 트렌타 하나랑 이거 너티.
혹시 하나요? 드시고 가세요?
네. 아니야, 테이크아웃이요.
먹고 싶어요? 그로스.
와.
케첩 너무 많은데?
그냥 짜, 다 먹고 치워야 돼.
스윗?
아, 주는 게 아니라 <laughs> 찍으라고?
어.
네.
오뎅 한 장? 오뎅 잘 필요한데?
그거보다 더 맛있어.
네, 만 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엄마 짜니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짜니. <laughs> 맛있겠다. 먹어, 먹어. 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코로나면 몸을 다 견, 견뎠으면은. 내 손 따뜻해, 엄마?
아니, 아까
집에 갈 거야, 엄마?
집에 가지 그럼.
<laughs> 이 차?
이게 무슨 이 차?
<laughs> 여기였어?
집에 가야지.
근데 이거 태양이 점수인가? 구천오백구십 점? 태양이 점수인가 모르겠네. 어, 빨리 와. 이거, 이거 마시마로, 스리가 마시마로 좋아하거든? 엄마, 어떡해. 아.
에이, 뭐야. 야, 잘해봐.
어! 됐지, 됐지, 됐지!
리얼 잼민이.
많은데, 없어. 행복. 그래도 생일은 행복이잖아. 우리는 불암산으로.
음. 여기 여기.
대박. 복분자주 이런 거 좋겠다. <laughs> 행복하.
아까는 맘대로 아까 잘못했는데.
또, 또 가야 돼.
아, 아, 아. 아. 와, 백 미터 남았다, 백 미터. 간다, 나도. 아, 진짜 왜, 왜 그러는 거야. 아, 에, 낚였어. 해냈다.
위험해. 얘 내려와. 단무지요?
음.
오, 시원해.
와, 똑딱이로.
똑딱이 있나? 있어? 있나?
뭔가 이거 <laughs> 지민이가 썼던 건 줄 알았어.
그러나 볼게. 아, 뽕따가 있대, 뽕따가.
뽕따 맛있겠다. 뽕따.
응.
뽕따가 안 보여.
뭐가 있어?
송평 메밀막국수. 짜니 오등완.
까뜨.
감사합니다. 우유빛깔 오해산 사랑해요 오해산.
와우.
근데 우리가 건너야 되잖아. 안녕, 슬아.
절로 와, 절로.
머리 예뻐.
아니 너무 아
어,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만날 것 같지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로또를 언니 두 장, 태영이 두 장.
로또를 샀어? 와.
자, 두 장씩 한 사람당 두 장씩 가져가시는 거예요. 고르세요.
모르겠어, 나는. 난 이렇게 가질래.
초이스 하세요, 아저씨. 오케이.
야, 고마워, 수라.
자, 이제 되면 소리 없이 사라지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연락하지 마세요. <laughs> 뭐예요 또 언니?
이거 <laughs> 슬픈 그냥 회, 회사에서 그냥 막 쓰는 볼펜.
아, 언니 또 뭐예요?
어.
Yes, yes. 여, 여, 재킷 봐. 오케이. 됐어. 족간지. <laughs> 아, 욕, 아, 아, 욕 안 해야지. 간지. 이거 너무 많.
어.
삼으로 시킨 게?
응.
와, 여기 지린다잉.
여기 진짜 찐이야, 찐.
와.
난 이거요?
<laughs> 수리, 아, 태영이는 소스만 있어.
아니, 너무 내가 일로 뺐나? 어쩔 수 없어, 엄마.
<laughs> 수리가 다 내 앞에 놔뒀어.
그럼 너가, 야, 처음에 네가 언니로 태어났어야지, 마.
<laughs> 아, 이 귀여운 고양이 티 입고 막 <laughs> 똑같네 이러고. 소스를 진짜 라볶이 같아 거의.
아, 근데 맛, 맛있겠다. 내가 면발집 미쳤다 지금.
아, 진짜. 야, 빨리, 아, 빨리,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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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진정해 세영아. 난 너, 난 너가 신나면 왜 이렇게 기분이 다운돼.
<laughs> 기분이.
너 지금 양념 어.
나 뭐.
뭐야?
들깨가루가 들어가네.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진짜 개맛돌이다.
이렇게 삼두 해봐, 이렇게.
어?
이렇게 삼두 해보라고.
삼도?
삼두 해보라는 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삼두 해보는 게 뭔데? 삼두를 어떻게 해보는데?
아,
뭔 말이야? 무슨 말? 아, 듣기 얘기야.
아유,
삼두로 해보는 게 뭐야?
웃지마, 이씨.
뭐.
야, 뭐라 그랬냐?
웃지마, 이씨.
진짜 이거는.
아, 혼자 소맥 먹다 소주 먹으니까.
태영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이다.
음.
나랑 그 여자랑 내 옆에 앉은 여자랑 기겁을 해가지고 막 내가 창, 창문을 막 열어가지고 내가 막 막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했어. 여자가 여, 여자가 막 뭐, 뭐 하러 나가.
아, 태영아 서봐 다시 한 번만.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너 이거 아 너 받아들일 줄 알아야 돼. 받아 너 그게 남자 너. 아 진짜 좆된다. 와.
아, 조심히 가스라.
가라, 가라.
연락해.
아,
아, 고소한 맛으로.
고소한 걸로 드릴까요?
예.
쿠폰 찍어드릴까요?
아, 예.
아, 아파. 어, 너무 맛있다. <laughs> 얼굴 빵떡이야, 빵떡. <laughs>
안 돼. 올리면 뭐.
진짜 극혐이다. <laughs> 하얀 천이랑 바람만 있으면 돼. <laughs> 어. 아.
홀리 쉣.
좁긴 하네. 됐어, 하나, 둘, 셋, 불어? 하나, 둘, 셋. 안 돼, 나 이거 안 돼.
성격 나와서 말 안 듣는 애들.
이게 집에 어떡할 거야?
저 이 줌바 모르거든요. 민줌바 모르거든요.